저는 이제 마카오 다음 여행지인 이제 대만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는 대만 중에 이제 가오슝이라는 지역인데, 타이베이가 이제 대만의 이제 약간 수도 같은 느낌이라면 여기는 물론 도시긴 도시인 것 같은데 조금 규모가 많이 작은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여기는 또 신기한 게 원래 중국은 중화인민공화국이거든요. 중화인민공화국. 근데 여기는 그냥 중화민국이야. 중화민국. 대만도 엄청 습하네.
Hello，开始，一个来，他是韩国人，韩国人，帅哥。
다 저, 아, 对对이거 对对，韩国人，对，<laughs> 谢谢。 오케이, 好好，再见，拜拜。 일단 오늘 여기는 제가 예약한 게하입니다. 여긴 뭔가 확실히 게하 같은 느낌이 나네. 저는 이제 까오슝에서 나와가지고 까오슝에 보니까 딱히 뭐 가볼 만한 곳이 없어요. 찾아보니까 그 근처에 이제 리우치오라는 섬이 있더라고요. 중국말로. 이제 여기가 뭘로 유명하냐면 이제 바다 거북이가 많은 걸로 유명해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여기 섬이다 보니까 약간 울릉도 같은 느낌이야. 근데 보니까 여기 지금 스쿠터가 엄청 많아요. 오늘 저는 스노클링 체험을 예약을 해가지고 이 섬 안에 이제 내부로 들어갑니다. 냥이다, 냥이. 오, 얘 엄청 무섭게 생겼다 얘. 확실히 느낀 게 이 대만 까오슝 이쪽 이 근처에 이렇게 이제 생긴 절? 사원이라 해야 되나? 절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이런 게 엄청 많아요. 근데 약간 문양이 엄청 화려해. 일반 중국이나 한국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문양이랑은 많이 달라요, 느낌이. 여기다, 여기. 我订了这个潜水
嗯，几点的呢？
一点的。
哎，可是现在还早啊，因为现在才12点而已，12 点多而已，大概50分再来。
对，那50分。
你可以在里面坐着，也可以出去晃晃，都可以。对对对对对。
好的，谢谢。여기 완전 그냥 전문이구만. 여기 뭔가 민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또 잘 곳을 예약을 또 안 하고 와가지고 여기서 하루 정도 묵는 것도 괜찮을지도? 뭐 쫄라맨인디? 드디어 간다 간다 간다. 谢谢.
啊，等一下看到海龟的时候，我们都不要去碰海龟。来，来，你先来上过去拍个照哈。
拍个照。
拍照，来，我帮你拍照。来，3、2、1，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이거 뭐 바다 느낌이 완전 다르네.
你跟阿公他们都讲好。
오.
拉鼻子看天空倒水，来，大家试一下。来，大家试一下。对。那做一个重点。
네. 아, 진짜요?
네. 아, 자꾸 따라가면
네, 네, 이거 자꾸 따라가면 된대요. 오. 근데 이거 거북이가 대왕이가 한 마리밖에 없다. 쬐끔이 아까 한 마리랑. 아, 난 바다 거북이보다 앞사람 엉덩이가 더 신경 쓰여 죽겠네. 벌써 이제 1시간 그거 다 투어 끝나고 지금 와서 이제 씻었는데, 아, 이제 잘 곳 찾아야 되는데 어디서 잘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민박을 해서 민박 하루에 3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한 700 대만 달러니까. 오, 今天只有我吗？
对，今天的话，如果你要住在只有你。
여기서 지금 이제 저도 스쿠터 하나 빌리려고 하는데 여기 사장님이 저 데려다 준다네. 오, 오케이. <laughs> 谢谢。 오. 你好，我要哦，要不谢谢。
好，等一下哦，在录吗？那几个月。
哦， <laughs> 这是拍 YouTube 的。
哦，嗨，韩文你好怎么说？
哦，耶。 <laughs> 안녕하세요。
你是哦，
<laughs> 这些都是电动车吗？还是电动车？
你要骑
我现在没有驾照。
哦，应该是我看老板要。那你叫什么？
这个啊，HoonKing，
YouTube 啊？哦
但只有韩文。
哦，
对，
他是韩国人，混血，一半
对。오, 안녕하세요.
对吧？ YouTuber。
<laughs>
你们要不要上镜头？你是 YouTuber 吗？
对。
你再上一次来啊，两个都上啊，我帮你们广告啊。
拜拜。耶。
이야, 아니 가는 길에 이게 진짜 장관이 있어가지고 이거 안 멈출 수가 없네. 이야, 씨. 이번 연도도 뭔가 다 잘 풀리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아니 이 배경을 보고 있으니 뭐 기도든 뭐든 해야 될 것 같은 지금 느낌입니다. 你给的是这个吗？
Yep，你是哪里人？
我是韩国的。
韩国人。那你也会一点中文。
对，我在北京上学。
哦
然后我看不懂这个繁体字，
哦，你想要知道什么？我可以帮你。
我想吃一些，对，这个，
这个是冻饭，这个对。
这个对吧？
然后像这个是鱼的下巴，
下巴，对，这对吗？
对，鱼的下巴。
완전 일식이네. 일단 제가 시킨 건데 연어 알레 덮밥이랑 이거 뭐 모르겠어요. 이거 뭐 그냥 복숭아라 적혀 있어서 시켰는데 이거 맛있어 보이네.
不打扰用餐了，不打扰用餐了，就等一下再先走。
아, 아, 오케이.
对对对，很高兴认识你。
오케이, 拜拜。我也很高兴。那我明天有机会联系你。
OK，没问题。
拜拜。 아, 또 비 오네. 저 이제 여기 마지막 이제 떠나기 전에 밥 한 끼 먹고 이제 가려고 했는데 우연찮게 이제 제 계획을 말씀드렸어요. 여기 그 사장님한테. 근데 그 말하고 있던 중에 이제 옆에 있던 어떤 아저씨가 자기도 이제 오늘 이 섬 떠나는데 뭐 가는 길이면은 떨궈 주겠다. 그 아저씨 이제 뭐 까오슝 지나서 가는데 제가 마침 또 이제 거기도 지나가거든요. 나 이제 좀 이따가 배 타고 넘어가서 거기서 차로 데려다 준다네. 진짜로. 이영민입니다.
不好意思，等我一下，잠깐만，我拿香烟啊，这个人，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你怎么知道韩语？
我有在看韩剧啊，欧巴，欧尼，对不对？
啊，看韩语。哦，对对，就是就是。
阿萨米达，
<laughs>
你这个兄弟姐妹，
我只有一个。
哦，only one，哦，那以后都是你的，哎，
嗯。哦。<laughs>
不用努力。
嗯嗯嗯，对对。
오케이. 오, 谢谢。
你有 YouTube 吗？
但不是专门的。
哦，不是，自己在。哦，你有上吗？
对，我可以搜，可以搜。
没有上。可以搜啊，来搜寻一下。
对。
OK，好，两个粉丝，哎，粉丝，哎，
哦，两个粉丝啊，耶耶耶！
分享，My family，
哦，
哎，分享，对
分享啊，真的台湾，台湾 number one。
，Number one，啊，Number two 就可以了。
원래 제가 이제 타이동을 갈라 했는데 여기 만난 이제 인연 아주 좋으신 분들이 또 이제 컨딩으로 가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원래는 그냥 그 열차역까지만 데려다 주시면 되는데 직접 데려다 주신다고 하네요, 차로. 이분들은 이제 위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는 이제 또 아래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또 데려다 주신다고 직접 차로. 그래도 한 차 타고 한 한두 시간 걸리는 거리인데. 오.
大台哦，不要吓到。
<laughs> 와. 哦，真的非常感谢。
不会不会，不要客气，不要客气。
<laughs>
我去韩国遇到我再帮我就好了。
哦，对对对对。
在干嘛？
OK。
在干嘛？听个歌，你要听韩语的吗？
台湾的。
你要听台湾歌啊？
我在韩国看了那个想见你。
哎，想见你，台湾的想见你。
对，那个许光汉。
哎，许光汉。
对，许。香港人不用去服兵役，
好像没有哎，没有。
只有台湾。
现在要不要不知道，因为他已经被那个啊，被中国纳入了。
啊
中国好像他们的兵役也是，好像是也要自愿役的哦，就不是说每个像我们台湾每个人都要去当兵，不一样。
啊啊！
对对对，你们韩国也是每个人都要去当兵吗？
对，一年半。
对呀，1年半差不多啦，跟我们一样啊，要当一下兵比较好。
嗯，
对呀，因为你们有北韩，金正恩，
对， <laughs> 金正恩。
死胖子。
对，因为你们现在跟中国关系不好，所以你们都要去服兵役，对吧？
中国对，啊，因为我们台湾就是自己独立的啊，他不承认啊，他一直说我们是他们的啊。
嗯啊，
他以前不会这样说，是因为说我们台湾还好，但是现在又是台积电，台积电就是晶片晶圆比较强，那他觉得说啊，就是想要去获得这个台湾，我觉得应该有这个利多的问题，所以他才会想去说台湾是他的，但我们台湾人没有这么认为，对对对，我们自己的国家啦，对呀，你在北韩也不会说南韩是我的，你也不可能的，impossible。
嗯嗯嗯啊啊，对，最近就是啊，对对，不可能，对，不可能的。
对呀对呀，你要先给他吗？
哦，谢谢谢谢。
这是他的。
哦，
哦，不好意思，是我的。哦，好，这边可以放，我先帮你拿过来。
哦，谢谢，哦，谢谢。
OK，出发了。喝一下，喝一下。
你有台湾的电话会打吗？哦，
哎呀，谢谢谢谢。
不会不会，哎，这边可以走了，好OK，拜拜有机会再联络。
拜拜拜拜拜拜拜拜。<laughs> 好的好的，真的感谢你。拜拜，慢走慢走。 <laughs> 아니 진짜 어떻게 저런 사람이 다 있지? 아니 진짜 착해도 너무 착한 거 아닌가? 저 그 섬에서 나와서 거의 1시간 반, 거의 2시간을 달렸어요. 2시간을. 와, 진짜로. 다시 저분 집까지 가려면 3시간 걸린대. 이거 말이 안 되거든요. 원래는 타이동 갈라 했는데 어쩌다 보니 이제 저분이 계속 여기 컨딩 추천해줘가지고 여기 이제 왔거든요. 아, 근데 진짜 죽이긴 한다. 일단 여기서 잘 일단 민박부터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laughs> 나도 여기 왜 어쩌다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컨딩이 이제 대만의 완전 남쪽에 있는, 제일 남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은 뭐 부산 아니면 뭐 그 밑에 뭐 경상도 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나라로 치면. 야, 근데 여긴 그냥 완전 휴양지 느낌이 나요. 완전 휴양지 느낌이야 그냥. 이제 그 아까 그 형님이 이제 여기는 무조건 가야 된다, 대만 여행 왔으면. 어차피 이제 너 타이동 갈 거 아니냐, 갈 때 여기를 지나쳐서 갈 수 있다 말씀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로 왔죠 저는. 여기서 자야겠다. 여기 엄청 좋은데? 좋은 인연을 만나가지고 여기까지 어떻게 또 계획치 않게 왔는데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까오시옹 거북이섬 여행 끝. 그럼 바이.